안녕하세요. 오늘은 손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손절을 어떻게 하고들 계세요? 지금 주식을 오래 하고 수익이 안 나시거나 주식을 얼마 안 해서 손실 중이시거나 주식을 오래 했는데 손실 중이시거나 이런 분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오르면 잘 파세요. 자, 근데 내리면 지지 저항을 계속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제 그 희망회로를 돌리다가 요런 데서 악 하고 파는 거죠. 아니면 이제 일봉을 딱 보는 거예요. 그래, 우상향 중이고 오를 거야 하고 내일까지 가져가거나, 그러면 이게 내 돈이면 또 모르겠는데 또 미수 같은 걸로 하면 그 다음날 팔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또 안 되고, 만약 내 예수금이면 예수금이 계속 묶이는 거예요. 그럼 내일 또 주식할 돈이 또 줄어들고 계속 반복인 거죠. 그러다가 매일 다른 거는 수익 잘 나다가 그거 하나에서 이제 이때까지 벌었는 거 다 날아가는 거죠. 자, 그러면 저 요거 셀트리온 제약, 요거 제가 아침에 보던 거예요. 일봉이 괜찮아가지고 요렇게 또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돼가지고 이제 일봉을 보고 이제 다 종목들을 뽑아놨겠죠. 자, 그러면 이제 뭐 이쯤 돌파라고 안 사겠지만 마이너스 밑에서 시작하고, 근데 살 수도 있잖아요. 그죠? 이제 시작한다고 보니까. 근데 뭐 저 같은 경우는 만약 여기 산다면 그 다음 봉을 확인하고 들어가겠죠. 근데 뭐 그거는 모르는 일이고, 시가 돌파라고 해서 이걸 샀어요. 근데 내렸네. 그래, 음봉 하나쯤이니까 그 다음 보자. 아, 그래, 올렸다. 자, 음봉을 올리는 이제 양봉이 나왔으니까 이제 상승이네. 아, 근데 확 내렸어요. 그러면 요때 양봉을 안 주면 이땐 팔아야 돼요. 그러니까 양봉으로 쭉쭉쭉 뻗어가지 않는다면 이게 흐름이 매끄럽지 않잖아요. 여기서 알아야 될 게, 우리가 종목이 많아요. 이것만 매매할 종목으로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매매할 종목이 많아. 근데 이거에 뭐 그렇게 목숨 걸 필요가 없잖아요. 만약에 내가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어디서 팔 거예요? 놓쳤어 이미. 내가 생각하는 그거에. 그러면 샀는 거에서 그래도 뭐 이게 한 봉당 그렇게 높진 않네요. 그럼 1% 미만에 자를 수 있는 걸 또 추가로 손실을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아 그래 또 있어 보자, 또 요 밑에까지 하고 줄을 끊는단 말이지. 요 밑에까지 한번 있어 보자. 또 내렸어. 그럼 여기서라도 또 뭐 자르면 되는데 아까 못 자르면 이 금액이 눈에 보인단 말이에요. 아, 바닥 다졌다, 바닥 다졌다 또 이렇게 되는 거야. 바닥 다진다고 이제 또 희망회로를 돌리고, 근데 또 내렸어. 그 봉이 완성됐잖아요. 색깔 마무리되고. 그러면 사실 여기서라도 팔아야 돼. 근데 이제 반등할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자, 여기까지 보자. 또 내려와. 그럼 밑꼬리 달았으니까 이제 그래 이제 반등한다. 또 아니야. <laughs> 막 갖고 노는 것 같잖아. 그죠? 그러다가 이제 여기에서 공포에 팔거나 아니면 이제 아 이제 진짜 이 음봉을 회복했다 하고 금액을 물을 타거나, 근데 또 내리고. 아 진짜 봐봐요. <clears throat> 1%도 안 되게 손절할 수 있는 걸 여기서 손절 못해서 샀는 시점으로 해가지고 2.3이니까 수수료까지 하면 3%가 마이너스예요. 이거하고 딴 걸로 갈아탔으면 종목이 얼마나 많은데 이 고생을 하고 이걸 지켜보면서 2시간 동안 거의 얼마나 고생해요. 그죠? 그래서 주식의 맨 마지막 어떻게 보면 관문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손절인 것 같아요. 뇌동매매랑. 뇌동매매는 뇌동매매와 손절이 같이 가는 걸 수도 있어요. 둘 다 이제 자기 마인드를 컨트롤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초보분들이 해야 될 게 뭐냐면, 방법을 딱 정하는 거예요. 고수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주식의 흐름을 보고 이제 자르겠죠. 왜냐, 흐름을 본다 해도 무조건 흐름을 본다는 게 아니라 이 흐름 내에서 내가 손절할 수 있는 프로테지를 염두에 해놓고 흐름을 이제 파악을 하는 거겠죠. 근데 우린 초보란 말이에요. 초보 같은 경우에는 기준을 정해야 돼요. 자, 양봉에서 음봉. 그러면 이제 얘를 주시해야 돼요. 이 음봉을 올리는 양봉이 나오느냐. 그리고 양봉으로 계속 가면은 얘는 그 개미들 털었는 거겠죠. 아니면은 털었다기보다는 그 뭐야, 수익 실현하고 뭐 팔았다, 초단타들. 근데 양봉을 세워주고 다시 양봉이 안 됐다는 건 이걸로 개미들이 들어온 걸 다 이제 우리가 이 양봉이 당한 거죠. 그죠? 그러려면 자, 양봉, 음봉, 양봉 안 나오면 그 다음 음봉에서 자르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기계적으로 양, 음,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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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안 나오면 양, 음, 음은 손절. 그냥 무조건 기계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제 그렇게를 안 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사자마자 손절가를 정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뭐 일봉을 체크를 하든지 해가지고 1분봉상으로도 손절을 정할 수가 있겠죠. 저 이렇게 했는데 뭐 내가 여기에서 샀다면 내 손절가를 이렇게 잡을 수도 있죠. 요 밑으로 잡을 수도 있고, 그러면 3분으로 하면 여기를 손절로 잡든지 여기를 손절로 잡든지 그거는 개인이 이제 판단할 문제고, 그러면 손절로 잡은 라인을 자, 이탈했잖아요. 그러면 이게 처음 이탈이, 이렇게 처음 음봉이면 한 봉 더 기다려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내가 딱 사자마자 이 음봉이 이걸 이탈했다면 그 다음이 양봉인지 한번 지켜볼 수 있다. 근데 이미 음봉, 양봉, 또 음봉이면 이때 팔아줘야지. 그죠? 그러니까 무조건 기계적으로 하세요. 내가 샀는 시점에 음봉, 양봉으로 안 세워주면 음봉이면 그냥 자르고 딴 거 하는 거예요. 물론 또 오를 수도 있죠. 정답은 없으니까. 근데 손실을 최소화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손실을 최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정해서 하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이런 것도 나 모르겠다. 지지의 저항도 모르겠고, 그러면 무조건 2%, 1%, 2% 내가 정하는 거예요. 1, 2, 3. 그러면은 2%만 되면 그냥 잘라내세요. 근데 이거의 이제 단점은 흐름을 모르고 이제 자를 수도 있지만, 그래도 내가 최소한 그 손실을 적게 하겠다 하면 그렇게라도 기계적으로 연습을 해야 돼요. 어차피 연습이기 때문에 큰 돈 넣지 말고 하는 거라서 이게 몸에 딱 이렇게 기계적으로 돼야지 큰 돈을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지금은 다 연습 단계세요. 연습 단계에서 손절이 몸에 확 와닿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해야 될 게 있어요. 그거를 꼭 해야지 이제 그랬잖아요. 그때도 한번 다이어트에 비유를 했지만 몸에 이게 모든 게 배어야 돼요. 배어야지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몸에 배이려면 매일같이 그거를 내가 생각하고 생각하고 체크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저는 주식이 끝나면 관심 종목이 많아요. 관심 종목이 그 많은 상태에서 관심 종목에서 제가 검색기로 종목을 픽하는데 그 관심 종목을 다 확인해요. 다 확인해서 해야 될 게 관심 종목 중에 성공했는 거, 관심 종목 중에 성공한 거 모으고, 관심 종목 중에 성공 하나 모으고, 관심 종목 중에 실패. 그러니까 내 타점에서 성공, 내 타점에서 실패 했는 거를 모아가지고 지금도 저는 모아서 그 인스타에 비공개로 매일 저장해 놓고 있거든요. 왜냐면 휴대폰에 있으면 언제 어디서라도 내가 차트를 볼 수 있으니까 이걸 저장하고, 그리고 이제 실패했는 거를 저장하는 게 손절가를 항상 그 체크하는 습관을 들여야 돼요. 사실 그 매수점에 대한, 그러니까 내 진입 시점에 대한 거를 저장해 놓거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내가 다 끝나고 난 뒤에는 차트가 예쁘단 말이에요. 근데 다 끝나지 않는 차트는, 진입할 때 차트는 모른단 말이죠. 이렇게 보면 너무 멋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면 아, 너무 장대 양봉 같고 막, 아, 들어갈 수 있을까 막 오만 가지 생각이 또 들 수가 있잖아요. 1%밖에 안 되지만은 그 이렇게 시각적인 그 착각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거를 샀다면 난 여기에 샀겠죠. 그러면 이거를 저장해 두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성공했는 거니까 다음에 또 더 확신을 갖고 이걸 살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살 자리를 저장해 놓는 거예요. 살 자리를. 그리고 이제 실패한 것도 이제 모아놔요. 실패한 거는 그러니까 내가 관심 종목 중에 실패했는 종목이다. 만약에 그러면 줄을 그어 놓고 저장을 하겠죠. 그러면 그러니까 줄을 그어 놓고 저장을 해 놓으면 다음에 실패했는 애들 모아둔 걸 보면 아, 이쯤에서 잘라야 됐구나. 아, 이거는 이쯤에서 또 잘라야 됐었구나. 뭐 이런 거를 자꾸 눈에 익히는 거예요. 만약에 이거를 내가 박셀바이오를 여기에서 샀다. 여기서 샀는데 아, 흘렀다. 이랬을 때 이제 내가 어디에서 이거를 끊어낼 것인가, 그거를 계속 연습을 하는 거예요. 십자 도찌면 가거나 내리거나 하는데 내리네, 그럼 내리겠다. 이렇게 그냥 바로 판단을 하거나, 아니면 이걸 사자마자 내 손절가를 이렇게 뭐 그전 봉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놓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걸 다였다 해도 손절가까지 오진 않았지만 이제 판단을 하는 거예요. 십자 도찌의 음봉이면은 그냥 팔자 해서 팔 수도 있는 것이고, 근데 만약에 이제 이 줄 그었는 데를 완전히 이탈했어요. 그러면 이제 손절을 해야죠. 양 음봉 음봉이니까. 근데 이제 상황에 따라서 이거는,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주식을 오래 하신 분들은 상황에 따라 대처를 하겠죠. 근데 주식을 이제 처음 하신 분들은 상황에 대한 대처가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암기하는 것처럼 손절가를 계속 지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손절가를 그렇게, 이것도 1%예요. 근데 만약에 이게 안 올라오고 또 이렇게 쭉쭉쭉쭉 빠지는 경우도 얼마나 많아요. 지수가 내리면, 지금 뭐 지수가 괜찮으니까 그나마 이렇게 받치고 있지, 지수가 안 좋을 때는 막 다 흘러요. 그러니까 내가 그 주식에 대해서 손실에 대한 방어 차원이라서 무조건 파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원칙을 정해야 돼요. 근데 만약에 아 근데 예전에 올랐던 적도 있고 그 올랐던 기억만 남거든요. 그럴 때는 한번 체크해 보세요. 내가 기다렸다가 다시 먹은 게 몇 개, 내가 기다렸다가 실패했는 거 몇 개, 성공했는 것만 기억에 남아요. 원래 사람이. 실패해가지고 큰 돈 날렸는 거는 아 하고 말고 이 성공했던 그 희열만 기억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손절하는 방법을 정형화시켜서 이렇게 이제 초보분들은 무조건 이렇게 한다 생각하시고 한번 해보세요. 몇 프로로 딱 정하거나 지지와 저항, 그 앞캔들에서 1분봉상을 펴서 저항이나 이런 거, 그래서 바로 줄을 긋기, 3분봉에서 바로 그어도 되고 줄 긋기, 그리고 수익 중에 절대 손실나지 않기, 매도에 항상 손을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흘렀다 가는 건 없어요. 상승 줬으면 일부 매도하고 그 일부 매도했는 그 수익금은 꼭 챙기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복귀할 때 실패한 종목 손절 라인 끊고 그 연습한 걸 저장해서 모아서 매일 확인하는 거예요. 성공했는 매수자리, 실패했는 손절 라인, 그거를 계속 한번 해서 모아보세요. 그렇게 하다 보면 내 몸에 이게 젖어든다고 해야 되나? 내 몸에 이렇게 당연시 적응이 된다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나는 그냥 자연스럽게 여기에서 자르고 여기에서 손절하고 다른 종목 가고 이런 걸 반복하는 그런 매매 습관이 들어지는 거거든요. 손절이 어려워요. 근데 안 해보셨잖아요. 한 번도 그렇게 안 해보셨을 거예요. 한번 해서 통계를 내보고 나서 얘가 계좌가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세요. 왜 자꾸 손실 나는데 다른 방법을 안 해보세요? 손실 나면 다른 방법을 해보셔야 돼요. 손실이 났는데 그 방법으로 계속 한다는 건 더 손실 나는 방법을 꾸준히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손실이 났을 땐 방법을 바꿔보세요. 손절에 대한 방법을 한번 바꿔보면 정말 계좌가 바뀌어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듣고 멈추는 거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행동으로 해야지 내 것이 되는 겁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